팜데일 랭캐스터 소개. 백기환 뉴스타 부동산 팜데일 명예부사장. 지난달 엘에이 주택 매물이 무려 오십구 퍼센트나 쏟아져 나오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지난 십이월 단독주택 신규 매물이 천백오십일 채 나왔고 지난달에는 천팔백이십육 채로 집계되었다. 전문가들은 주택 가격이 하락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주택 매물이 급증하고 있다고 분석하고 있다. 이사철인 봄이 다가오면서 주택 가격이 떨어지기 전에 집을 판매하려는 주택 소유주가 크게 증가했다고 전문가들은 분석하고 있다. 하지만 높은 모기지 이자율이 주택 구입자들의 발목을 여전히 잡고 있다. 육 퍼센트대를 유지하고 있는 주택 모기지 이자율이 지난해 같은 시기와 비교해 약 두 배 이상 증가했기 때문이다. 오는 하반기 경기 침체가 올 수도 있다 라는 경고가 잇따라 나오면서 주택 매물은 지속될 전망이다. 새해에는 바이어들도 서서히 움직일 것이라고 예상한다. 그래도 여전히 가격 부담이 있는 바이어들은 엘에이 근교에 있는 위성 도시들이 여전히 매력적일 수 있다. 위성 도시 중에 발렌시아, 팜데일, 그리고 랭캐스터는 적합한 지역이 아닐 수 없다. 엘에이에서 팜데일까지는 오십 마일, 랭캐스터까지는 육십이 마일 정도 된다. 아침 출근 시간에 캐년 컨트리까지는 큰 문제가 없지만 오 번 프리웨이와 사백오 번 프리웨이로 갈라지는 만나는 곳까지는 밀리는 편이다. 이곳에서 남쪽으로 움직이려면 버겁지만 북쪽은 상당히 원활한 편이다. 팜데일에서 빅토빌로 이어지는 백삼십팔 번 도로가 현재 구간별로 확장 보수 공사를 하고 있다. 해발 약 삼천에서 삼천오백 피트라 맑은 공기를 자랑한다. 그리고 자연이 제대로 보존되어 있다. 엘에이 카운티를 대표하는 야생 파피 꽃밭이 엔텔롭 밸리에 유명하다. 보통 삼월 중순에서 사월 초순까지 피는 이 야생 파피꽃은 양귀비꽃의 일종으로 캘리포니아를 대표하는 주와 state flower 꽃이기도 하며 파피꽃 보호구역으로 지정되었다. 랭캐스터 서쪽 엔텔롭 밸리 파피 보호구역은 드넓은 능선과 들판에 해마다 오렌지빛으로 물들어 파피꽃의 향연이 펼쳐지고 있다. 그런데 작년과 재작년에는 코로나 십구로 인한 자택 대피령으로 파피꽃을 보러 가기가 힘들었으나 내년에는 본격적으로 가능할 것 같다. 또한 근처의 라이트닝 볼트 트레일은 가족 혹은 애인과 슈퍼 블룸을 감상하면서 산행하기에 제격이다. 뚜렷한 사계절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다. 지금은 비바람이 부는 겨울이다. 대면 근무와 재택근무를 동시에 할 수 있는 하이브리드 방식의 생활이 적합한 지역으로 첫 주택 구입 바이어에게는 매력적인 지역이 아닐 수 없다. 문의 삼백십 사백팔 구천사백삼십오.